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이차 함수 이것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일 때 만족하는 a의 값은 그랬습니다. 이차 함수가 최소값을 가지려면 아래로 볼록이 되어야 되고요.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가 되어야 됩니다. 즉 a는 일보다 커야 됩니다. 그럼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라는 정보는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이라는 거니까요. 표준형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자, y는 a 마이너스 일로 묶는다 생각하면요. x제곱 여기가 a 마이너스 일이 되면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와서 플러스로 바뀌죠. 자, 그래서 a 마이너스 일로 묶는다면 플러스 이엑스가 됩니다. 자, 계속합니다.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만들고요. 자, 이게 완전 제곱식 되죠. 전개하면 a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, 이것이 꼭점의 y좌표가 됩니다. 꼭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그러면 왼쪽 보시면 a제곱 동류항 계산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일, 이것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a 값을 찾는 겁니다. 인수분해하면요. A는 일 또는 삼인데 일보다 커야 되니까 정답은 삼입니다. 삼 번이네요.